추억 제조기 골목길을. 뭐야 저거.
넌 못 지나간다.
아니, 안 보고 막 후진하면 어떡해요.
저 병신은.
아이, 빛감 무슨 애 눈가리에 빛감 켜고 후려쳐버릴라 그냥. 씨. 아, 이 가중에 차주님 금욕의 아버지 금버지네. 아, 욕을 어떻게 참으셨는지. 아이, 운전을 무슨 뽀로로한테 배워온 것도 아니고 저기 후진 주차할 거면은 미리 빛감을 켜고 오른쪽으로 꺾었어야지. 대가리 꺾어버릴라 그냥. 씨. 작년 추억이지만은 아직까지 뚝배기에 박혀있다고 합니다. 그냥 먹어라 씨. 드웨인 존슨의 눈깔이 착하게 뜨게 만든다는 단속 카메라가 보입니다.
그거지?
아, 참 열심히도 살아가는 모습에 박수가 자동으로 나오겠네. 아, 이 대가리 꽃받침 구데기들은 왜 하나만 생각을 하는 건지. 이 신호 위반으로 처리를 했으며 혈압 2배 13만. 아이, 뭐 저런 모질이들이 있기 때문에 국고가 채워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에라이 씨. 저 앞에 레카가 어부바하고 있습니다.
가자!
야, 아이, 그냥 뒤에서 기다리시지.
아쉬워라.
물론 내 차주님 운전이 씹 구데기였으며 그건 차주님도 본인 잘못을 인정하고 대물 100% 보상해 주려고 했지만은 레카 운전자가 나 아프다 대인을 해달.
이게 뭔 일이래?
와, 지랄 옌병하고 자빠졌네. 차문 세게 닫으면은 뇌진탕 안 걸리나 모르겠다 이 개새야. 이 대인은 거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 레카들이랑 추억 만들면은 대가리가 뽀개집니다. 거리 두기만이 살 길이지 않을까. 에라.
공수경보! 경숙경보!
야, 아이씨. 아, 이 빌어먹을 돌방 소리는 언제 들어도 마누라가 씻고 올게 급의 역 같은 소리라는 게. 저기 이 땅프에서 날라온 게 찍혀서 경찰에 사고 접수, 담당 경찰관도에 확인이 된다고 했지만은 땅프에서 떨어진 건지 확인이 안 된다며 자차 처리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The next day.
뭐에 저 땅프 적재하면서 날아온 거일 수도 있지만 이것만으로 내 보상받기 어렵다는 게 현실이며 쫑 밟았다라고 생각 자차 처리하시는 게 아이씨. 이 차로에 문제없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경숙경보!
뭐야 저거. 야, 아이씨.
이게 뭔 일이래?
와, 씨부렐 거 자동차가 출산해버리네. 자연분만 에디션. 이 블박차 뒤에 차가 바짝 붙어있고 순간 이 고민하다가 알까기 하려다가 파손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경찰의 신고 후에 연락이 다 보험 처리할 예정이며 하부에 스페어 타이어 있는 차들이 많으며 이 고정장치가 부식이 되어 이렇게 출산할 수도 있습니다. 미리 제왕절개하거나 추가로의 고정장치를 하시는 게 이 혹시 모를 사고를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와, 이 뭡니까 저 씨부랄 그렇게 급한 환자면은 멀리서부터 사이렌 켜면서 와야지 대가리 켜버릴라 이 씹자식이. 아이, 교차로 와서 사이렌 켰으면 앞차들이 바로 멈춰 선 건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왜 쌍욕을 날려버리는 거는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예? 설마 예, 사람 새끼라면은 환자 없는데 커피 빨리 처먹고 싶어서 저런 건 아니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싶네요. 예. 아, 이 그림 공습경보인데요.
경숙경보!
야, 이 놀래라 이 개씨. 이 다시 집으로 가야겠네. 축축한 반쭈 갈아입으러 씨부레. 이 사고 났으면 무과실 절대 안 나오는 사고였으며 아파트 단지 내에는 세렝게티 초원입니다. 특히 어린이 보호 차량이 애들 승하차 중이다. 심청이 마냥 몸땡이 던질 수 있습니다. 닥치고 여물고 질질 지리며 사주 경계 여지 없습니다. 뭐야 저거 브레이크. 야, 이 미친 씨부랄 갸새끼야. 이 저씨 염병할 거 엄마 안부 물어보고 싶어지네. 이 내려서 갔더니 아저씨가 아이 내가 이 동네 처음 와봐서 착각했다. 아이 어디 원피스 세계관에서 살다 오셨나. 고무고무로 목 졸라버릴라 그냥. 아이 이 개소리만 해서 여물게 만들어주고 싶어서 아스팔트 국민사랑 9만. 진짜 이 뭔 짓을 할지 몰라요. 이때 봤을 것 같으며 바로 속도 줄이며 방어 운전 여지 없습니다. 이것도 먹어라. 퇴근 시간에 올림픽대로를 뭐야 저거. 이야, 이 씨부럴 이게 뭔 일. 와, 이 누가 담가 버리려고 보낸 건가가 아니라 3차로에서 먼저 사고로 인해서 순간 의식을 잃은 건지 당황해서 악셀을 밟은 건지 모르겠지만 저렇게 서 있다가 2차 요격한 거라고 합니다. 뭐 잘 가다가 옆구리 빵꾸난 분한테는 100% 보상해 줬을 것 같으며 오늘도 내일도 자연사만. 어휴 씨.
되는 거 요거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
아이 또 어떤 개새끼가 아스팔트 19대기한테 면허증 줬습니까? 예? 나와 저 차에 태워서 고속도로 보내버리려니까 그냥 고라지가 벚꽃 피기도 전에 저 문딩이가 먼저 대가리에 꽃이 필 것 같으며 저러 이 구데기 새싹은 지리어 밟아서 못 크게 해야 하지만은 4만 원으로 끝났다라는 거. 이것도 먹어라.
경숙경보!
야, 이 개태식이야. 아, 이 도박판 마냥 쪼는 맛이라도 있어야지.
태식이.
염병할 아스팔트는 급발진밖에 없는 건가. 달려있는 사이드 좀 보라니까요. 싸대기 후려버릴라 그냥. 아, 이 태식형이 옆에 와서 계속 사과해서 방생했다고. <laughs> 그렇죠. 왜 사과하면은 돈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이, 좀 보고 운전합시다. 이거는 날라간다. 좌회전 신호의 교차로 진입을 뭐야 저거. 야, 이 저 미친. 이씨.
저 병신.
아, 여기 보행자 신호인데 최소한 속도 줄이며 안전하게 위반이라도 해주면은 병 걸리냐 이 개새야. 아, 여수 국대 라이더 소속의 딸배라고 하며 뭐 어느 동네건 저로이 씹구대기들은 상주하고 있기 때문에 교차로에서는 도리도리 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에라이씨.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평생 동안 사고 없는 운전, 이 가정에 무사태평하시길 바랍니다.